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시험 기출문제 30회 실기 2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으로 부연해서 몇 마디 드린다면요. 지금 하고 있는 이 강의 시리즈는 27회부터 34회까지, 네, 27회부터 34회까지의 기출문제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31회는 시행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거 하나 빼고서 나머지는 전부 기출문제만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4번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노인 대상자의 보행 연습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아무것도 잡지 않고 걷게 한다. 준비운동으로 제자리에서 빨리 걷게 한다. 대상자의 불편한 쪽에 서서 몸을 지지한다. 전후 좌우로 신속히 몸을 이동할 수 있게 한다. 대상자의 건강한 쪽으로 몸을 기울여 걷게 한다. 답은요? 그렇죠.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불편한 쪽에 서서 몸을 지지해 줘야겠죠. 아무것도 잡지 않게 아닙니다. 보행기라든가 또는 요양보호사의 부축을 받아서 해야겠죠. 빨리 걷게 이런 부분은 다 틀린 것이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5번입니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가 왼쪽 편마비입니다. 지팡이를 짚고 평지를 보행할 때 평지 보행입니다. 보행 순서로 옳은 것은 어느 쪽이 편마비든 간에 맨 먼저 나가는 것은 지팡이죠. 네, 먼저는 지팡이가 나갑니다. 그 다음에 평지면 어떻습니까? 평지나 내리막길은 어느 발이 먼저 나가죠? 네, 불편한 발이 먼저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왼쪽이죠. 왼쪽 발이 먼저 나가겠죠. 그런 다음에 오른쪽 발이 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팡이 왼쪽 발, 오른쪽 발, 지팡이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이렇게 된 게 뭐죠? 네, 2번이 되겠네요. 이것이 만약에 오르막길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론 먼저 지팡이가 나가겠죠. 네, 오르막길이라면 뭐가 먼저 갑니까? 건강한 발이 먼저 올라갑니다. 예, 힘든 거기 때문에 건강한 발이 먼저 올라가서 지탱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불편한 발, 마비된 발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은 오르막길이에요. 계단을 오른다든가 하는 거. 근데 여기서는 내리막길 또는 평지이기 때문에 불편한 발이 먼저 나갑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6번입니다. 노인 장기 요양보험 급여로 구입이 가능한 복지용구는 구입이라고 그랬습니다. 구입 아니면 대여겠죠. 구입은 비교적 가격이 좀 싼 것, 대여는 좀 비싼 것, 뭐 이렇게 해서 골라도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전동침대, 이동욕조, 수동휠체어, 배회감지기, 성인용 보행기. 예, 가장 좀 싸다고 생각되는 게 뭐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성인용 보행기, 이건 구입 품목이고요. 나머지는요, 대여 품목이겠죠.
27번입니다. 간이변기를 이용하여 침상 배설을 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대상자 스스로 변기에 앉게 한다. 변기를 차갑게 해서 변의를 자극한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하의는 벗겨둔다. 옆으로 돌려놓은 상태로 사용하게 한다. 열탕 소독이 가능한 내열성 있는 변기를 사용한다. 답은 눈에 들어왔죠? 네. 5번이죠. 열탕 소독이 가능한 내열성 있는 변기를 사용한다. 간이변기를 사용하는 경우에 어떻습니까? 대상자가 스스로 변기에 앉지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또 변기를 차갑게 하면 변의를 오히려 못 느끼게 되겠죠. 조명을 어둡게 하의는 벗겨둔다. 덮어줘야겠죠. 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다 틀렸고요. 5번 열탕 소독이 가능한 내열성 있는 변기를 사용한다. 이 부분이 맞겠습니다. 28번입니다. 삼킴장애를 가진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삼킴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밥을 국이나 물에 말아 먹인다. 사과를 숟가락으로 긁어 먹인다. 계란은 반숙보다 완숙으로 한다. 채소는 신맛이 강한 소스를 뿌려 먹는다. 떠먹이는 것보다 마시는 형태의 유제품을 먹인다. 답은요? 그렇습니다. 사과를 숟가락으로서 긁어서 먹인다. 삼킴장애가 있으면 그렇죠. 물이라든가 이런 것들, 밥을 국이나 물에 말아서 먹이는 이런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레가 들리거나 기도로 넘어갈 수가 있죠. 계란은요? 그렇죠. 반숙이 낫겠죠. 완숙은 딱딱하고요. 채소는 신맛이 강하게 되면 침이 고여서 어떻습니까? 사레 들리기 쉽죠. 떠먹이는 것보다 마시는 형태, 마시다가 사레 들리거나 기도로 넘어갈 경우가 많습니다. 떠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사과를 숟가락으로 긁어서 먹인다. 네, 삼킴장애가 있는 분에게는 좋은 방법입니다. 29번입니다. 대상자의 옷을 세탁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삶을 때 뚜껑을 열고 삶는다. 세탁물에 얼룩이 심하면 모아서 세탁한다. 탈수 시간을 길게 해서 건조 시간을 줄인다. 혈액이 묻었을 때 더운 물로 씻고 찬물로 헹군다. 냄새가 심한 세탁물은 붕산수에 담가두었다가 말린다. 답은요? 네, 그렇습니다. 냄새가 심한 세탁물은 붕산수에 담가두었다가 말립니다. 1번은 뭐가 틀렸을까요? 삶을 때 그렇습니다. 뚜껑을 닫고 삶아야죠. 2번은요? 얼룩이 심하면 모아서 세탁한다. 모아서 세탁하면 상호 오염이 되거나 좋지 않죠.
3번 탈수 시간을 길게 해서 건조 시간을 줄인다 그랬습니다. 탈수 시간을 적당하게 해야 합니다. 의류에 따라서 탈수 시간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죠. 너무 길게 하면 오히려 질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혈액이 묻었을 때 더운 물로 씻고 찬물로 헹군다. 찬물로 씻고 더운 물로 헹구는 것이 맞습니다. 거꾸로 됐죠? 찬물로 씻고 더운 물로 헹군다가 맞습니다. 냄새가 심한 세탁물은 붕산수에 담가두었다가 말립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삶을 때에는 뚜껑을 닫고 세탁물이 직접 공기층에 노출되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므로 뚜껑을 닫고 삶는 것이 좋습니다. 세탁물이 얼룩이 심하면 모아서 세탁한다가 아니고 각기 세탁합니다. 탈수 시간을 길게 하여 건조 시간을 줄인다는 것은요, 틀렸죠? 탈수 시간은 의류에 따라서 각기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나친 탈수는 주름이나 의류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나친 탈수도 좋지 않다는 거죠. 혈액이 묻었을 때는 찬물로 닦고 더운 물로 헹군다. 냄새가 심한 세탁물은요, 헹군 다음 붕산수에 담가 두었다가, 그렇죠, 말리면 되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합니까? 붕산수에 헹궜다가 붕산수에 담갔다가 헹군다. 그러면 틀린 거죠. 왜냐하면 헹군 다음에 붕산수에 넣은 다음에 말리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붕산수에 넣는 거를 헹군 다음에 붕산수에 넣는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표시 방법에 따라 건조해야 하는 세탁물은 무엇이냐 그랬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된 부분은 이건 그늘에 말리라 부분이죠. 이 부분이 있으면 이 옷걸이는요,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 말리십시오 라는 표시입니다. 그늘에 말리는 것이 어느 것인가 한번 보십시오. 수건, 이불, 스웨터, 면 티셔츠, 노란색 블라우스. 그렇죠. 합성 섬유나 또는 이런 색깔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그늘에 말려야 한다고 그렇게 돼 있죠. 그늘에 말려야 합니다. 그래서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 말리는 것은 5번이 되겠네요. 나머지는요. 그렇죠. 면 티셔츠나 이불이나 이런 것은 그늘이 아니라 햇볕에 말려야 되죠. 수건이나. 그래서 그래야만 소독이 되고요. 스웨터 같은 것도 그렇게 말리는데 이것은 어떻습니까? 펼쳐서 말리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말려야 될 겁니다. 어떻든 다 그늘에 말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늘에 말리는 것은 이러한 거, 색상이 있는 것입니다. 31번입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치매 대상자가 갑자기 일어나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 안절부절 못할 때 치매 대상자입니다. 안절부절 못할 때 돕는 방법. 조용한 곳에 혼자 있게 한다. 대소변 욕구를 우선 확인한다. 배회하지 못하도록 주의를 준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권유한다. 조명을 조절하여 실내를 어둡게 한다. 안절부절 못할 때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아마도 그렇죠. 대소변이 마려워서 그걸 표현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가지고 있지 못하니까 안절부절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대소변 욕구를 우선 확인해 봅니다. 32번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따라다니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말이 나면 주의합니다. 돈을 달라고 반복해서 계속 반복해서 말을 걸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계속 반복해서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1. 왜 돈이 필요하냐고 물어본다. 2. 같이 콩고르기를 하자고 한다. 못 들은 척하고 하던 일을 계속한다. 시설장에게 여쭤본다고 기다리라고 한다. 빈 지갑을 보이면서 돈이 없으니 그만하라고 한다. 그렇죠. 전혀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거죠. 같이 콩고르기 합시다. 그렇죠. 돈 달라고 하는데 전혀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콩고르기 하자고 한다. 주의를 딴 데로 돌려주는 겁니다. 2번입니다. 33번입니다. 조금 전에 식사한 것을 잊어버리고, 조금 전에 식사한 걸 잊어버리고 밥을 달라고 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 금방 식사했다고 말한다. 식사를 요구할 때마다 준다. 음식을 큰 그릇에 담아준다. 다 먹은 식기를 그대로 둔다. 다른 요양보호사를 데려와 확인시켜준다. 그렇죠? 답은 다 먹은 식기를 그대로 둔다. 그래서 그걸 보고서 이미 식사를 했다는 것을 그렇죠, 인식하게 하려고요. 식기를 그대로 둔다. 34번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환각 증상을 보이며 창밖에 아들이 와 있어 라고 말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답으로 옳은 것은, 어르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아들이 아니에요. 잘못 봤어요. 아들이 많이 보고 싶으신가 봐요. 자꾸 거짓말하면 간식 안 드릴 거예요. 아들은 바빠서 못 온대요. 기다리지 마세요. 치매 대상자에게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여러 번 했죠. 그렇죠. 가르치거나 훈계하거나 부정하거나 이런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죠. 할 수만 있다면 어떻습니까? 공감해주고 이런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3번이 되겠죠. 아들이 많이 보고 싶으신가 봐요 라고 해서 공감적 반응을 대준 게 좋습니다. 35번입니다. 시설에서 생활하고 있는 치매 대상자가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거실에 있는 의자가 자신의 것이라면서 다른 사람이 앉지 못하게 한다.
다른 사람이 앉지 못하게 긴 의자를 혼자 차지하고 눕는다. 1. 거실에 있는 의자를 없애버린다. 2. 거실에 나오지 못하게 한다. 3. 시설의 규칙을 단호하게 말한다. 4. 다른 사람들을 다른 장소로 이동시킨다. 5. 차분하게 대하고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려준다. 그렇죠? 답은 차분하게 대하면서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려준다. 치매 대상자라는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부정하거나 가르치려 하거나 훈계하거나 이런 방법은 그렇게 좋지 않다. 차분하게 대하고 관심을 다른 데로 돌려버려라. 5번이 되겠습니다. 36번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저녁 무렵만 되면 침울하고 불안해한다. 그럴 때 돕는 방법은 따뜻한 음료를 제공한다. 낮에 충분한 수면을 취하게 한다. 해질 무렵에 혼자 있도록 배려한다. 소음을 차단하기 위해 텔레비전을 끈다. 복잡한 소일거리를 제공하여 집중하게 한다. 그렇죠. 좋은 방법은 따뜻한 음료를 제공하게 되면 수면에 도움이 되죠. 예, 낮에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밤에 안 자게 되고요. 해질 무렵에 혼자 있도록 하면 석양증후군이 나타나서 더 침울해지겠죠. 예, 소음을 차단해 텔레비전을 끈다. 너무 조용해도 문제가 되고요. 소일거리를 제공해서 집중하게 한다. 치매 대상자가 집중하는 건 어렵습니다. 37번입니다. 중증 인지기능입니다. 이럴 때 인지훈련 프로그램으로 옳은 것은 특정 글자 고르기, 탬버린 연주하기, 빠진 단어 채우기, 물건값 계산하기, 뇌건강 일기 쓰기. 중증이라면 그렇죠. 어떤 것들을 못하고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를 보십시오. 그러면 중증 인지기능 장애가 있는 사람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탬버린 연주하기 정도죠. 특정 글자, 빠진 단어 채우고 물건값 계산하고 뇌건강 일기 쓰고 이런 부분들은 그렇죠. 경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할 수 있지. 중증 인지기능 장애자가 그렇습니다. 특정 글자 고르고 빠진 단어 채우고 물건값 계산하고 뇌건강 일기 쓰기는 어려울 겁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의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 공감적 반응입니다. 공감적 반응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대상자가 한 말을 반복적으로 한두 번 해주고 공감하는 반응을 취하는 겁니다. 김XX 어르신이 열이 나는데도 외출을 하겠다고 고집한다. 대상자, 손자 가방을 사주고 싶은데 나를 마트에 데려가 줘요. 요양보호사, 손자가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손자가 스스로 가방을 사게 하세요. 손자 가방을 왜 사주고 싶으세요? 사주고 싶으시면 마음대로 하세요. 가족들이 알아서 할 텐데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공감하면 어떻습니까? 사주고 싶은데 사주고 싶으신가 봐요. 손자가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반응이죠. 그렇습니다. 공감적 반응은 매우 손자가 보고 사주시고 싶으신가 봐요. 손자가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게 공감적 반응이죠. 그런데 뭐 예를 든다면 이렇게 열이 나는데 사러 나간다면은 손자가 얼마나 슬퍼하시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죠. 예, 공감 반응을 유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39번입니다. 시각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시각장애가 있습니다. 나란히 옆에 서서 이야기한다. 대상자를 만났을 때 신체 접촉을 먼저 하고 말을 건넨다. 여기, 저기와 같은 지시대명사를 많이 사용하여 대화한다. 대상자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 기준을 정하고 대화한다. 걸을 때는 대상자보다 반보 뒤에서 미는 듯한 자세가 좋다. 정답은요? 그렇죠. 4번이죠. 대상자를 중심으로, 즉 시각장애가 있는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뭐가 있습니다. 왼쪽에 뭐가 있습니다. 그렇죠. 뒤쪽에 뭐가 있습니다. 또 시계 방향으로 6시 방향에는 뭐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상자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1번은요. 나란히 옆에 서서 아니죠. 그렇죠. 앞에서 면대면하여 뭐 이런 것이 좋겠죠. 대상자를 만나 신체 접촉을 먼저 하고 아닙니다. 그렇죠. 설명을 먼저 하고 나중에 신체 접촉을 해야 좋겠죠. 여기 저기와 같은 지시대명사 좋지 않습니다. 걸을 때 대상자보다 반보되어서 아니요. 예, 같이 걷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답은 대상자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 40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해야 하는 대상자의 장애 유형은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한다. 실물, 그림판, 문자 등을 이용한다. 몸짓, 손짓을 이용해서 천천히 이야기한다. 자, 짧은 문장, 실물, 그림판, 문자판, 몸짓, 손짓. 1번 시각장애, 2번 청각장애, 3번 이해력장애, 4번 지남력장애, 5번 주의력 결핍장애. 자, 짧은 문장으로 이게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그렇죠. 조금만 문장이 길어지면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이해를 못하니까 실물이나 그림판, 문자판 등 단순화시킨 형상화로 이야기하면 알아듣기 쉽죠. 몸짓, 손짓. 뭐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해력에 지금 장애가 있어요. 짧은 문장, 네, 그러면 조금 길어지면 이해를 못한다. 이해력 장애입니다. 41번입니다. 지남력 장애 대상자가 지남력 장애가 있다는 거예요. 눈이 내리는 창밖을 보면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 대상자의 지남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 대상자, 빨리 도토리 주우러 가자. 남들이 다 죽기 전에. 요양보호사, 밖에 나가고 싶으세요? 미끄러워 위험하니 다음에 가요. 배고프신가 봐요? 맛있는 거 드릴게요. 아무도 주워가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한겨울이에요. 도토리는 가을에 죽잖아요. 답은요?
네, 5번이죠. 지남력 장애는 어떤 장애입니까? 여기가 어디? 장소를 모른다. 동서남북을 잘 몰라요. 네, 봄, 여름, 가을 계절을 잘 몰라요. 물건의 이름을 잘 몰라요. 심지어는 자기 이름도 잘 몰라요. 이런 것들이 지남력 장애죠. 지금 눈이 내리고 있는데 그 창밖을 보면서 도토리 주우러 가자고 그래요. 가을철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남력 장애자에게는 지금이 겨울이다. 가을이 아니라 겨울이라는 것을 그렇죠, 인지시켜 주는 게 좋겠죠. 지금은 한겨울이에요. 도토리는 가을에 죽잖아요. 라고 계절에 대한 인식을 주는 것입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2번입니다. 시설에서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응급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응급상황이 발생했으면 그냥 답이 보이죠? 긴급을 요하는 대상자 순으로 처치해야 합니다. 나이 순이나 이런 게 아니죠. 긴급을 요하는 순. 누가 제일 급하냐 이거죠. 43번입니다. 약물 중독으로 혼란을 느끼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약물 중독입니다. 조용한 곳으로 옮긴다. 시원한 물을 마시게 한다. 손가락을 넣어 구토를 유발한다. 상태가 나아질 때까지 기다린다. 병원 이송 시 복용하던 약물을 같이 가져간다. 약물 중독 혼란을 느낀다. 별로 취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어떤 중독인지 잘 몰라요. 119로 전화한다든지 해서 모시고 갈 때 뭐합니까? 어떤 약인지 모르기 때문에 복용하던 약물을 같이 가져가야 좋겠죠. 병원 이송 시 복용하던 약물을 같이 가져간다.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44번입니다. 심폐소생술 시 가슴 압박을 실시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가슴이 3cm 정도 눌릴 수 있게 한다. 압박 시 압박 위치를 바꾸어준다. 대상자의 골반에 걸쳐 앉아서 압박한다. 경동맥이 뛰는 것을 확인하고 압박한다. 가슴 압박은 분당 100에서 120회 정도로 실시한다. 답은요? 그렇죠. 5번이죠. 가슴 압박은 분당 100 내지 120회 정도로 실시합니다. 자, 1번은 어디가 틀렸을까요? 그렇습니다. 가슴이 5cm 정도 눌리게 깊게 눌러줍니다. 5cm요. 압박 시 압박 위치를 바꿔서는 안 됩니다. 같은 위치로 계속 눌러줘야 합니다. 대상자의 골반에 걸터 앉아서 이게 틀렸죠? 그렇죠. 가슴 옆에 반무릎을 꿇은 장소로 앉아서 압박을 실시합니다. 4번은요. 경동맥이 뛰는 것을 확인하고 압박한다. 호흡도 하지 않고 맥박도 뛰지 않는 상태에서 심폐소생술을 일반적으로 하죠. 그렇죠? 정상적으로 맥박이 뛰고 한다면은 심폐소생술 압박은 할 필요 없겠죠. 근데 경동맥이 뛰는 것을 확인하고 아닙니다.
맥도 뛰지 않고 호흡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심폐소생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도 틀렸죠. 가슴 압박은 분당 100에서 120회 정도를 실시합니다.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슴이 몇 센치 정도요? 예, 5cm로 깊고 강하게 압박 시 압박 위치를 바꾸지 않습니다. 바꾸지 않게 한다는 겁니다. 대상자의 골반에 걸쳐 앉아서가 아니고요. 예, 옆에서 반 무릎 자세로 경동맥이 뛰는 것을 확인하고 아닙니다. 심폐소생술은 심장마비가 발생했을 때에 마비가 발생했어요. 심장이 뛰지 않아요. 그러니까 맥도 안 뛰겠죠. 그때 인공적으로 혈액을 순환시켜주기 위해서 심장 부위를 눌러서 강제로 피를 순환시키는 거예요. 그때 호흡을 돕는 응급처치 치료입니다. 뇌와 혈관 내에는 호흡이 멈췄어요. 어떤 사람이. 그래도 그 뇌와 혈관 내에는 피 속에 이미 산소가 있단 말이에요. 이 심폐기능이 멈춘 후에도, 맥박이 멈춰버린 후에도 약 6분 정도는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산소의 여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소를 그렇죠, 순환시켜주게 되면 4 내지 6분 동안은 어떻습니까? 뇌 같은 데도 그 손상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빨리 이제 뭐 의료진이 도착하게 되면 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심폐소생술을 가슴 압박을 해주고 피를 돌려주고 봐야 됩니다. 이때 가슴 압박은 분당 100에서 120회 정도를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심정지 대상자에게 사용하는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순서로 옳은 것은 전원켜기, 제세동 시행, 전극패드 부착, 심장 리듬 분석 그랬는데요. 자, 이제 그 심폐소생술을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이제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것은 맨 먼저 뭐 합니까? 그렇죠. 전원을 켜야겠죠. 전원을 켜고 뭐 합니까? 사람에게 전극 패드를 붙여야 돼요. 이 사람에게. 전극 패드는 어떻게 붙이죠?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 예, 오른쪽은요. 이쪽이 오른쪽이죠. 오른쪽은 요 늑골 밑에 붙이고, 왼쪽은요. 왼쪽은 겨드랑이 밑에. 여기 너무 내려갔네요. 하여튼 겨드랑이 밑에. 그래서 여기는 늑골 밑에, 예, 오른쪽은 늑골 밑에, 왼쪽은 겨드랑이 밑에 붙이고요. 전극 패드를 부착해요. 그리고 나서 뭡니까? 심장의 리듬 분석이 이제 그 계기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예, 즉 제세동 심장 충격을 줘야 될지 안 줘야 될지를 이 기계가 분석을 해요. 그 리듬 분석을 해가지고, 예, 이것은 가슴 압박만 해라 한다든지, 아니면 제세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해라 라든지 이렇게 그 들려주거나 음성으로 들려주고 나타난단 말이에요. 리듬 분석을 해요. 거기에 따라서 마지막으로 제세동, 즉 심장 충격을 시행을 합니다. 그렇게 이것을 골라본다면, 그렇죠.
전원을 켜고 전극 패드를 부착한 다음에 리듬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심장 충격을 하는 것입니다. 심장 충격을 할 때는요, 어떻게 하게 됩니까? 이제 모두 물러나라고 그 기계가 이제 말을 한단 말이에요. 물러나서 그 다음에 쇼크 버튼을 누르라고 합니다. 쇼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강한 전류가 뜨면서 충격이 일어나게 되죠. 이 심장이 충격을 받았어요. 받은 즉시 뭐합니까? 가슴 압박을 실시를 하는데 30대 2의 비율로 한다고 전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해요? 가슴 압박 30회에 인공호흡 한 번, 30대 2의 비율로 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예, 그렇죠. 아니. 30대 2니까 가슴 압박 30회, 인공호흡 2번이죠. 30대 2의 비율로 하고 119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어떻게 한다? 계속합니다. 예, 도착할 때까지요. 그래서 이 순서는 그렇습니다. 전원을 켜고 전극 패드를 부착하고 심장 리듬을 분석한 다음에 제세동 심장 충격을 시행한다. 전극 패드를 붙일 때는 어떻습니까? 오른쪽은 이 쇄골 밑에, 예, 그 다음에 왼쪽은 그렇죠, 겨드랑이 밑에다가 붙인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